본의원이 볼 때는 교육청의 더 교육 수준이 아니라 교육청의 직기라든가 지금 교육청에 계시는 분이라든가 이런 분들에게는 뭐 소파라든가 의자라든가 이런 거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향상되었습니다. 몇십 년 전에 비해 가지고. 그러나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비해 가지고는 지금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의자예요. 그럼 단 예를 들어서 의자 한 건을 가지고 했을 때 이십 년 전에는 우리나라 국민 체격 자체가 좀 약했습니다. 그러나 경제성장으로 인해 가지고 요즘은 학생들 자체가 체격 자체도 굉장히 큽니다.
연도에 비해 가지고 예산을, 당초에 예산을 잡을 때 정확성이 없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그냥 주먹구식으로 잡아놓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써야 될 돈을 못 쓰고 맨날 사고 걸려 넘어갑니다. 뭐가, 뭐가 잘못되는 거예요? 육백삼십구억 육천만 원이 불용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럼 뭐 이월 금액은 칠 점 육 퍼센트고 불용 처리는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잘 보셨으면 이월금 플러스 그 불용액이 예산의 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지금. 이렇게 그 예산과 결산이 그 일치하지 않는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요. 이월금 천삼백오십구억 칠천만 원 중 이천이 년도에 지금까지 그 예산 집행 내역을 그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그러면 지금 애들 몸은 지금 비대되어 있습니다. 근데 의자는 아직도 이십 년 전 의자, 적은 의자 있다 보니까 요즘 애들, 큰 애들은 그진 지금 그건 한 오, 육 퍼센트는 지금 디스크가 걸려 있을 겁니다. 눈 나빠서 있고. 이런 학생들이 나중에 커서 사회인이 되어서, 성인이 되어 사회인이 되었을 때 정말 가르쳐서 일식일 때 되면 몸은 병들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교육청 자체가 정말 필요한 예산을 어, 학생들을 위해서 개선시킬 수 있는 방안에 많이 투자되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지금 뭐 사실 바깥에 한번 나가보세요. 제일 흔히 우리 뭐 말하는데 교육청 돈은 물돈이라 하잖아요. 항상 지금 그런 소리는 뭐 자주 나오잖아요. 언론에도 공공연히 나올 끼고 또 업자들도 교육청 건설은 건설을 이렇게 맡아하는 거는 제일 수습다 이런 거예요. 전부 보면 예산도 주먹구구식으로 해가지고 항상 불용액도 지금 다음 질문에 내 불용액이 나오겠지만은 불용액이 많고 그냥 얼마 딱 잡아놨다가 그냥 뭐 쓰고 남으면 입을 시켜버리면 되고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그 국장님이 어 학교, 각 학교마다 그 예산을 줬기 때문에 어 증액이 되었다는데 그 자료를 어 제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그 서울에 당초 예산 확보액이 이억,
끝난 하잖아요. 그런 데는 왜 자료도 수집해야 되고 특히 이제 경북 출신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일반 민간단체에서 또 우리도 퇴계학 연구를 하겠습니다 하면 지원할 의사가 있습니까?
그거는 내부적인 의견 수
근데 퇴계학, 퇴계 선생에 대해서 연구를 한 도움을 주는데 한 군데도 아니고 여기 지금 뭐 이해가 안 되는 게 국제퇴계학 경북지부도 있고 또 안동대학 퇴계학 연구한다면 지원해주고 만약에 경상북도 각 대학마다 우리도 다 퇴계학에 대해서 연구하겠다면 다 지원해줍니다. 이게 뭐냐면 교수들이 알고 집행부하고 아니까 부탁을 하면 조금씩 조금씩 지원해주는 이런 것은 잘못됐다고 보고, 이 본의원이 볼 때는 한 군데 선정을 해서 그 결과에 따라 가지고 매년마다 지역을 주든지, 응? 이렇게 돼야만이지 사실 누가 보더라도 한 사람의 인물화를 연구하는데 단체가 경상북도에서 세 단체가 들어오고 앞으로 이것이 뭐 많은 단체로 변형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분명히 이건 시정이 돼야 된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따라가고 그 사람이 공부했는 연구를 따라하고 딴에서 또 딴 학교에서 한 부서에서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몇 사람이 자연적으로 이, 이 사람 확실히 대해 연구할 기고 그게 아니고 예산을 여기저기 편성한다.
많은 남은 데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우리 특히 경북뿐만 아니라 우리 우리 사상의 게 요 퇴계학, 경대 퇴계학. 아마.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덕군 출신 손경찬 의원입니다. 저는 이번 백칠십이 회 경상북도의 정례 기간 동안 짧은 기간이나마 초선 의원으로서 경상북도 의정의 핵심인 예산, 결산, 특별위원회, 상임위원회 그리고 본회의에서 도정질문 등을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고 경험하였습니다. 또한 집행부 관계자 및 여러 전문가들의 관련 문제에 대해 열성적인 토론과 설득을 통해 앞으로 우리 경북도정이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의정활동을 수행해 나감에 있어서 처음 굳게 다졌던 결의와 마찬가지로 우리 경북 도민의 삶의 질을 제고할 수 있는 도정 실현을 위해 노력함은 물론 경상북도의회 의원으로서 주어진 사명과 역할에 그 누구보다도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굳은 결의에 차 있습니다. 현재 이십일 세기 지방의회는 지방정치제도의 정착이라는 의회 초기의 목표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도민의 의견을 도정에 적극 반영하고 도민에게 미래를 향한 비전을 제시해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를 위해 본의원은 언제나 끊임없이 연구하고 공부하여 많은 분들을 만나 의견 수렴을 통해 적극 도정에 반영하고자 어느 지역보다 잘 살고 풍요로운 경북을 만드는 데 일조를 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도민 여러분의 성원과 참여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언제라도 도정 발전을 위해 제시할 고견을 제게 알려주시면 언제 어디서라도 현장에 달려갈 것입니다. 제가 맡은 분야에 대해서는 저희 모든 역량을 동원하여 그를 관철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도민 여러분께서 주신 고견을 의정활동을 통해 획득한 결과를 즉시 도민 여러분에게 상황을 보고하고 의정활동의 지침을 삼고자 합니다. 본의원은 이제 내 고향 영덕을 위해서라도 어떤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찾는 데는 항시 뛰어가서 이 경상북도 영덕군을 위해서 또 경상북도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자 하고 일하고자 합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